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육 장과 칠 장을 강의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강의했던 오 장에 이어서 산상수훈이 계속되는데요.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남에게 보이려고 의로운 일을 사람들 앞에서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위선자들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듯이 네 앞에서 나팔을 불지 말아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다 받았다. 너는 자선을 베풀 때에는 네 오른손이 무엇을 하는지를 네 왼손이 모르게 해야 한다. 이렇게 하여 네 자선을 숨겨두어라. 그러면 은밀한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사회에서 자선행위와 기도와 금식 이 세 가지는 경건한 사람들이라면 반드시 해야 하는 의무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먼저 자선을 베풀 때는 칭찬을 받을 목적으로 해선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이웃사랑이 아니라 자기 과시에 불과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기도에 대한 교훈이 이어집니다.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하지 말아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기도할 때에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서 은밀하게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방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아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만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아라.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도할 때 갖추어야 할 자세에 대한 말씀인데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것과 의미 없는 말을 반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당시 종교자들의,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당시 바리새인들 중에는 자신의 신앙을 과시하기 위해서 사람이 많은 곳에서 큰 소리로 기도하는 사람이 많았는데 너희는 그러지 말고 조용한 곳에서 진솔한 마음으로 기도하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할 때는 오랫동안 의미 없는 말을 반복하지 말고 꼭 필요한 말만 간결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기도할 때 시간의 의미를 두고 기도하는 분들이 많은데 새겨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이어서 어떤 내용의 기도를 해야 할지 알려주시는 말씀이 이어집니다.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오며 나라가 임하게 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기도문인데요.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반부는 하나님에 대한 기도이고 후반부는 사람을 위한 기도입니다. 십계명과 구조가 같습니다. 십계명도 전반부는 하나님에 관한 계명이고 후반부는 사람에 관한 계명이었습니다. 율법의 모든 내용은 하나님 사랑과 사람 사랑으로 요약할 수 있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과도 일치하는 구조입니다. 결국 기독교 신앙은 경천애인, 즉 하나님 사랑과 사람 사랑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 주기도문에서 예수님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천구백구십칠 년에 개정된 개역 개정본부터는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고 제대로 되어 있는데 그 이전의 번역본까지는 나라이 임하옵시며 라고 어법에 맞지 않게 번역되어 있었습니다. 이 문제는 초기의 한글 번역본에 외국인 선교사들이 참여해서 벌어진 일입니다. 우리말 주어에 붙는 조사에 이와 가가 있습니다. 주어에 받침이 있으면 이가 붙고 받침이 없으면 가가 붙습니다. 그러면 나라라는 주어에는 받침이 없으니까 나라가라고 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문법 체계를 잘 모르는 외국인 선교사들이 주격 조사에는 이라는 조사가 붙는다는 것만 생각하고 나라라는 주어에다 이라는 주격 조사를 붙여서 나라이라는 어색한 말로 번역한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나라이 임하옵시며 라고 기도하다가 발음이 어색하니까 나라에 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라에 임하옵시며 라고 발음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임하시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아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찾아와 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이 차이는 매우 큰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장소의 개념이 아니라 통치의 개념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정의롭고 평화로운 세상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로 연결됩니다. 여기서 땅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세계, 우리 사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현실 사회를 바꾸어 달라는 기도입니다. 세상은 어차피 그럴 수밖에 없다. 그러니 우리는 그냥 예수 믿고 천국 가면 된다 라는 생각은 비복음적인 생각이라는 것을 본문의 예수께서 명확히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곳간에 곡식이 가득 차 있는 사람도 주기도문을 할, 주기도문을 할 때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의 궁극적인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죄를 용서해달라는 기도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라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할 테니 우리 죄를 용서해달라는 탄원입니다. 그런데 이, 그러므로 이 기도를 하는 사람은 자신에게 죄 지은 사람을 먼저 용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기도로 이어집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지배 아래 있다는 당시의 신앙관을 반영합니다. 공중을 나는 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으시면 떨어지지 않는다는 말씀과 궤를 같이 하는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원래 주기도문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라는 신앙 고백이 덧붙여졌습니다. 이어지는 본문에는 주기도문에서 죄의 용서를 하나님께 구하기 전에 먼저 자신에게 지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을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남의 잘못을 용서해주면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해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남을 용서해 주지 않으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지 않으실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조건을 달아놓은 이유는 누군가에게 용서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완전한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본의 아니게 다른 사람에게 아픔을 줄 수도 있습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는 견디기 어려운 아픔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서로 용서하며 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금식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슬픈 기색을 나타내지 말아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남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보기 싫게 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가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낯을 씻어라. 그래서 금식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나타내지 말고 보이지 않는 데에 계시는 네 아버지께서 보시게 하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금식할 때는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고 오히려 외모를 깨끗이 다, 잘 단장하랍니다. 나 이렇게 금식 열심히 하는 사람이요 하고 자랑거리로 삼지 말고 오직 하나님과 진지하게 대면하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본문은 금식할 때의 자세에 대한 말씀이지 금식을 꼭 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현대 신학자들 중에는 예수님은 금식을 하시지 않았을 것이라고 또한 금식 자체를 좋아하지 않으셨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민중들과 어울려 먹고 마시기를 즐겼던 분입니다. 금식은 예수님이 아니라 세례 요한의 가르침이었는데 훗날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 중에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사람들이 많았기에 그들이 세례 요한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구분하지 못해서 복음서에 금식에 관한 본문이 기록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의 가르침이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둔갑한 것 중에는 종말론도 있습니다. 현대 신학자들 중에는 예수님은 종말론자가 아니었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종말론 역시 세례 요한의 가르침이었는데 나중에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착각해서 복음서에 기록되게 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현대신학자들이 많은 것입니다. 그렇다고 금식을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도움이 되는 분들은 하셔도 좋지만 매일 필요는 없습니다. 몸이 약한 사람이 무리하게 금식하는 것은 신앙적으로도 도움이 안 되고 건강도 크게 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를 위하여 재물을 땅에다가 쌓아두지 말아라. 땅에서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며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간다. 그러므로 너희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에는 좀이 먹거나 녹이 슬어서 망가지는 일이 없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지도 못한다. 너희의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도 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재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랍니다. 이 말씀을 헌금 많이 내라는 뜻으로 해석하는 목사들이 많습니다. 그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교회고 깨끗하고 바르게 예산을 집행하는 교회라면 일정 부분 동의해 줄 마음도 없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신에게 돌아올 이익과 자기 교회의 증축만을 생각하며 그런 설교를 한다면 그건 오히려 재물을 땅에 쌓아두는 것입니다. 자기 교회와 하늘을 동일시해서 교회에 헌금하는 것이 곧 하늘에 쌓아두는 것이라는 해석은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술수에 불과합니다. 이웃과 사회를 이롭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보다 큰 의를 이루기 위해서 돈을 쓰는 것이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이라고 해석해야 옳을 것입니다. 재물에 대해 계속 이어지는 본문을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또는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고 몸을 보호하려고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않느냐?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않느냐? 공중의 새를 보아라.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곳간에 모아들이지도 않으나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그것들을 먹이신다. 너희는 새보다 귀하지 않느냐? 너희 가운데서 누가 걱정한다고 해서 제 수명을 한순간인들 늘릴 수 있느냐? 어찌하여 너희는 옷 걱정을 하느냐? 들의 백합꽃이 어떻게 자라는가 살펴보아라. 수고도 하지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온갖 영화를 누린 솔로몬도 이 꽃 하나만큼 차려입지 못하였다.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들을 입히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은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그럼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아라. 내일 걱정은 내일이 맡아서 할 것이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결해 주실 것이니 돈에 매이지 말고 오롯이 하나님만 섬기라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냉철히 생각해보면 이 말씀에는 현실에 부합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연의 세계에는 치열한 경쟁의 원리가 적용됩니다. 약한 자는 강한 자의 먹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 세계도 마찬가지고요. 뿐만 아니라 자연재해 앞에서 동물이나 인간이 가진 힘은 한없이 나약할 뿐이라서 엄청난 비극에 집단적으로 내몰릴 때도 많습니다. 지난달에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지진이 발생해서 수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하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지구마을 곳곳에서 음식과 물이 없어 죽어가는 아이들을 도와달라는 인권단체들의 호소를 거의 매일 티비를 틀 때마다 봅니다. 그 아이들이 악한 짓을 해서 벌을 받은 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 아버지께서 그들을 일일이 먹여주고 입혀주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대 신학자들은 하나님은 누구시냐라고만 묻지 말고 하나님은 무엇이냐라고도 묻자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화복에 일일이 간섭하시는 나이 많은 할아버지 같은 분이 아니라 우주에는 우주 원리를, 자연에는 자연 법칙을 주셔서 그 섭리에 따라 운행되도록 하신 궁극적 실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만 하면 다 들어주시고 하나님만 잘 믿으면 만사가 잘 돌아갈 것이라는 생각은 현실 세계에 대한 바른 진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다른 동물들에게는 없는 소중한 이성과 판단력을 우리 인간에게 주셨으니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이치를 잘 깨달아 합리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올바른 신앙인의 자세라고 현대신학자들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천 년 전 고대인들이 당시의 세계관 아래서 생각하고 기록한 이 본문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면 곤란합니다. 그렇다고 <clears throat> 이런 본문은 이제 버리자라고 주장하는 것도 성서를 대하는 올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그때 거기에 살았던 사람들은 그렇게 믿고 고백했지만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를 정직하게 또한 합리적으로 물어야 합니다. 그래서 신학이 필요한 것이지요. 우리가 본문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의식주 문제도 중요하고 잘 관리해야 하지만 먹고 사는 문제에만 매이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칠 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칠 장의 첫 번째 주제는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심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너희가 남을 심판하는 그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하실 것이요, 너희가 되질하여 주는 그 되로 너희에게 되어서 주실 것이다. 어찌하여 너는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네 눈 속에는 들보가 있는데 어떻게 남에게 내 눈에서 티를 빼내줄 테니 가만히 있거라 하고 말할 수 있겠느냐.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래야 그때의 눈이 잘 보여서 남의 눈에서 티를 빼줄 수 있을 것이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너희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아라. 그것들이 발로 그것을 짓밟고 되돌아서서 너희를 물어뜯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자기 잘못은 보지 못하고 남의 허물, 허물만 들추어내는 사람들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인간의 속성일 것입니다. 그러니 누군가를 판단하고 싶어질 때마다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자신을 돌아보라는 말씀인데요. 그런데 이 말씀의 결론 부분으로 되어 있는 육 절이 앞의 내용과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는 말씀으로 이 문제를 매듭짓는데 이 육 절은 본문과 어울리지도 않고 산상수훈 앞부분에서 말씀하신 예수님의 너그러운 태도와는 더욱더 어울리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이런 부분이 꽤 많습니다. 학자들은 이런 경우 누군가에 의해 끼워 넣어졌을 가능성을 살핍니다. 옛날에는 오늘날과 같은 인쇄술이 발달하지 않았기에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베껴서 책을 만들었다고 구약을 강의할 때 여러 번 말씀드렸지요. 그래서 누군가 실수로 또는 의도적으로 본문에 자기 글을 집어넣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사본을 베껴서 책을 만드는 사람은 원래의 글과 가필된 글을 구분하기 어려워 그대로 베끼면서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현대 신학자들은 산상수훈 자체가 예수께서 어느 날 하루를 잡아서 제자들에게 일목요연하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시대와 공간을 달리하는 여러 잠언들을 마태복음의 저자가 모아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엮은 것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다고 지난주 강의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아마도 칠 장 육 절은 마태복음이 기록될 당시, 그러니까 서기 팔십 년대에 기독교 교회와 유대교 회당의 갈등 상황이 반영된 기록일 것입니다.
이어지는 주제는 다시 기도에 관한 것인데요. 칠 절과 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구하여라, 주실 것이요. 찾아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려라, 열어주실 것이다. 구하는 사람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사람마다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교인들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긴다는 의식이 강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구하기는 하는데 거기서 멈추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본문은 구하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구한 다음에 찾는 단계가 필요하고 찾은 다음에는 두드리는 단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구하는 것이 기도라면 찾는 것은 합리적으로 분석하는 것입니다. 두드리는 것은 실행에 옮기는 단계라고 할 수 있겠지요. 셋의 조화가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십이 절은 너무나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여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본 뜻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다른 사람을 대접하랍니다. 내가 배가 고프면 다른 배고픈 사람을 찾아가 대접해주고, 내가 외로우면 외로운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고, 내가 아플 때마다 아픈 사람을 찾아가 위로해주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그렇게 한다면 이 세상은 그대로 천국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교훈은 예수님 당시 팔레스틴뿐 아니라 근동지방에 널리 퍼져 있던 교훈입니다. 다만 다른 것은 원래의 이 교훈은 네가 원하지 않는 일을 남에게 하지 말라 라는 내용인데 예수께서 이 교훈을 더 적극적으로 해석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음 주제로 들어가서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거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널찍하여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이 험해서 그곳을 찾아오는 사람이 별로 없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욕망을 따르는 길과 의를 따르는 길을 대비하면서 어렵고 힘들고 좁은 길이라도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살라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를 구분하는 방법은 어떤 열매를 맺는지를 보면 알 수 있다고 하시면서 종말에 대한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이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더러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 아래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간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본문에는 마지막 심판의 날에 많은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했다고 주장할 텐데 주님은 그들을 모른다고 물러가라고 하신답니다. 가톨릭에 비해서 개신교회가 가진 장점이자 단점이 있는데요. 교인들이 자유롭게 교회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멀리 이사를 가는 교인들이 새 교회를 선택할 때 설교자의 화려한 언변이나 건축물의 규모를 보고 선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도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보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행하는 교회인지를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산상수훈은 집을 짓는 사람의 비유로 끝을 맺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다 자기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치지만 무너지지 않는다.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기록된 문자 그대로 믿고 행하는 것이 옳다고 해석하는 설교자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지키려면 음행한 경우 이외에는 이혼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격 차이는 이혼 사유로 인정하지 말아야 하고요. 매일 매를 맞고 사는 사내도, 아내도 이혼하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지켜야 한다면 말입니다. 이천 년 전의 시대 상황을, 이천 년 전의 시대 상황에서 기록된 말씀을 이십일 세기에 사는 우리가 어떻게 읽어야 하는가라는 물음을 항상 물어야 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